성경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자기 계시의 책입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특별히 영원전에 택하신 자들에게 성령께서 은밀한 작용과 사역 가운데 조명에 의해서 가르칠 만하게 가르칠 만하게 삼으신 자들에게 역사하고 의미 있는 것이 성경입니다. 성경은 특별히 유일한 관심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그의 풍성한 사역일진데 그 사역의 절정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성경의 모든 초점은 그에게로 우리를 초청하고 부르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의 계시의 책인 이 성경은 우리의 능력으로 가다할 수 있는 바 없으며 오직 믿음을 선물로 내려받은 자들에게 유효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일 장 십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에게 십사 절에 말씀하듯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성육신하신 참 하나님이자 참 사람으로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은혜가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에게 임하는 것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베드로가 고백했듯이 주가 그리스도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함은 베드로에게서 스스로에게 난 고백이 아니라 십칠 절에 나오듯이 이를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는 말씀처럼 이러한 베드로의 고백조차도 베드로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능한 것이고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의 계속적인 중보와 은혜의 부음으로 인해서 이러한 은혜가 가능한 것입니다. 참지식을 얻게 되는 것이지요. 성경은 신구약 성경 전체에서 전체에서 도도하게 택하신 백성에게 주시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우리의 본성에서는 도저히 찾을 수 없는 것들이라, 오로지 하늘 아버지로부터 말미암는 것들이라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대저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광명 중에 우리가 광명을 보리이다. 시편 삼십육 편 구 절 말씀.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감화를 주지 아니하시면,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지 아니하시고 깨닫게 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알게 될 수 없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시인할 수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고 고백하고 주님으로 모시고 우리 안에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영께서 내주하심을 확신하고 날마다 그 안에 은혜에 거하는 것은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주시라 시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은 구약 성경도 마찬가지고 모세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의 어리석음을 비난하면서 하나님에게서 받지 아니하면 너희가 출애굽 일 세대들 너희가 하나님의 여호와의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과 그의 사역에 깊고 풍성한 것들을 보았으나 너희는 깨닫지 못하게 된다고 하면서 오늘 본문에 이제 비판하고 질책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이십구 장 삼 절, 사 절, 앞절부터 삼 절부터 계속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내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출애굽 일 세대들은 그 많은 시험과 이적과, 이적과 큰 기사를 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좀 더 직역하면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주니, 주지 아니하셨다. 주지 아니하셨다. 너희들에게 깨닫기 위한 마음도 주지 아니하셨고 보기 위한 눈도 주지 아니하셨고 듣기 위한 귀도 주지 아니하셨기 때문에 멸망했노라 라고 모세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통상적으로 주시는 은혜의 방편은 선포되어지는 말씀과 성례일지인데 우리 성도님들께서 매주일 사모하면서 사모하시면서 말씀을 들으신다면은 저와 같은 교역자들도 혹은 신학도들도 어, 만만치 않게 열심을 내어서 기대하고 주일을 또 말씀을 사모하면서 나옵니다. 신명기 말씀을 우리 교회에서 지난 이 년간 담임 목사님께서 삼 회 설교를 하셨고 우리 최상민 목사님께서 최근에 신명기 팔 장으로 한 번 총 사 회 정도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얻는 유익이 있는데 어, 그 깊은 말씀의 풍성함을 어, 깨닫게 되고 어, 배우는 자로서 어떻게 본문을 보아야 하는가. 두 번째는 이것은 또 배우는 자로서의 유익인데 가끔씩 담임 목사님께서, 우리 최상민 목사님께서, 남상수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책들이 어, 의미 있는 책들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명기를 설교하시면서 담임 목사님과 우리 부목사님들께서 공통적으로 언급하신 책들을 기억하십니까? 칼빈의 책이겠죠. 그런데 하르모니아라고 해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마치 공간복음과 같이 천오백삼십육 년이던가요? 그가 어, 칼빈이 돌아가시기 전에 일 년 전에 묶어서 보통 모세오경이라 하면은 창세기부터 신명기 다섯 권 일지인데 출애굽기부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어, 주석한 것을 묶어서 율법을 중심으로 율법을 중심으로 출애굽기부터 역사적 진행 순서로 그 주의하는 것이 아니라 교리와 역사라는 두 가지 틀로서 독특한 목적을 가지고 주해를 해나갑니다. 그의 서문에 보면은 왜 그렇게 자신의 독특한 의도를 가지고 주해를 하냐면은 모세의 작품을 독자들이 보다 쉽고 넓고 깊게 이해하기 위한 것이지 아무 목적도 없다. 그렇다면 왜 출애굽기로부터 어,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묶어서 이렇게 일관적으로 해석을 했을까 들여다보았더니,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역사하고 교리로 전체를 레위기부터 신명기를 묶어서 일관되게 자신의 관점으로 해석하고 있고, 그 주제는 율법입니다. 어, 레위기부터 신명기까지의 주제를 율법이라고 보는데, 경건하고 올바른 삶의 규범, 칼빈은 의롭고 거룩한 생활에 대한 규례라고 표현하면서 이 율법의 핵심인 십계명을 들고 레위기부터 신명기를 마치 실에다가 구슬을 한 번에 쫙 깨는 모양으로 엮어가고 있습니다. 확장시켜서 계속 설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구약학 주석들이 나오고 어, 구약학자들이 주해를 하지만 고대 근동조약들과 연관해서 십계명의 중요성을 부각시켜서 확대하는 것은 볼 수 있지만, 이토록 오육백 년 전에 어, 이토록 시도해서 이미 주해를 했는 것은 보기 드문 어, 일이었고, 음, 우리 성도님들께 말씀드리는 이유는 계속 책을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한번 어, 보셔서 레위기부터 신명기까지는 계속 묵상하시면서 어, 한 번에 공부하시면 유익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교리와 역사 두 가지가 이렇게 한꺼번에 두 가지 큰 주제로서 이렇게 쭉 진행되고 있는데, 역사는 역사대로 설명하면서 교리는 네 가지의 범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는 율법에 대한 서론을 묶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약주이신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 가운데서 그 율법을 이해하되 특별히 성도들의 삶과 예배의 규범들이 어떠해야 하는가. 계속해서 레위기는 우리 가영이 잘 알듯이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 속건제 이런 것들이 일 장부터 오 장 진행되듯이 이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전체적인 관점에서 설명하고 있고, 두 번째는, 첫째는 십계명에 대한 율법에 대한 서론이요, 두 번째는 십계명에 대한 해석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에 십계명이 나오는 것을 또 한번 레위기부터 신명기까지 엮어서 이를 중심으로 성경을 엮어가고, 세 번째 교리의 특성은 십계명을 더욱 확장시켜서 레위기부터 신명기까지의 모든 그 말씀 구절 구절들을 십계명과 어떻게 관련이 되는가 엮고 있고, 네 번째는 구약에서 이미 율법의 실체이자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시면서 그의 자녀된 백성된 구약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잘 엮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레위기부터 신명기까지의 주제를 멋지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가장 은혜로우신 아버지께서 끝까지 바로 이 백성들을 쫓아가실 것과 그들의 죄악스러운 불경건, 그들의 혐오스러운 불의, 배은망덕 등을 대적하심으로 끊임없이 감사할 줄 모르는 자들과 악한 자들과 다투시리라는 것 등은 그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의 긍휼을 뚜렷하게 나타내주는 증거이다. 제 말로 풀어볼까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언약적 사랑이 백성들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그들이 아무리 반항하고 어, 반역하고 패역하게 하나, 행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심으로 그들을 붙드시고 때론 징계하시고 때로는 끊임없이 끝까지 그의 뜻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신실과 언약적 사랑이 레위기로부터 신명기까지의 주제다라는 것입니다. 음, 너무 정확하다고 보여지고 여러 책들을 참조해도 이것만큼 풍성하게 어, 요약한 것은 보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돌아와 보실까요? 어, 오늘 본문은 최상민 목사님께서 설교하셨듯이 세 편의 설교와 마지막에 여호수아에게로 이제 자신의 사명을 모세가 승계 어, 넘겨주는 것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사 장 사십삼 절까지가 첫 번째 설교인데 과거를 회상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창세기로부터 하란에서 나온 아브라함으로부터 야곱, 이삭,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으로부터 애굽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는가, 그리고 어, 민수기에서 레위기의 어떤 법들을 너네가 지켰느냐에 관한 역사적 서원에 관한 것들이 첫 번째 설교로, 두 번째는 십계명을 중심으로, 오늘 본문은 세 번째 설교에 해당되고 그 끄트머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일 절부터는 과거를 상기시키면서 출애굽 일 세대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하나님이 거주하시는 땅으로서 의미가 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출애굽 일 세대들이 왜 그렇게 패역하고 망했느냐를 설명하시면서 오늘 본문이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요즘 기도하시는 것을 들어보셨습니까? 주님, 우리 전도사님 설교하실 텐데요. 전도사님에게는 능력을 주시옵시고 저희들에게는 깨닫는 마음을 주시고 보는 눈을 주시고 듣는 귀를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이 성경 구절입니다.
저는 오늘 남은 시간을 깨닫는 마음에 초점을 두어서 구약과 신약을 조금 더 보면서 어, 이 본문의 맥락 안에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특별히 여기서 깨닫는 마음이라고 할 때 어, 의미로서는 사랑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단어는 이 문맥도 마찬가지이지만 이 문맥에서는 첫 번째, 깨닫는 마음이 없으므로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다. 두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한 그들이 어찌 이웃을 사랑하겠는가. 그래서 모세는 이 본문을 쓰면서 신명기 십 장과 신명기 육 장 오 절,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있는 율법의 핵심이자 십계명의 핵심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기억하게 합니다. 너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들이 깨닫는 마음이 없었으므로, 이 마음이란 것은 우리의 지성과도 연결이 됩니다. 깨닫는 지성이 없는 너희들아, 이 패역한 너희들아, 너희들아 보아라. 너희가 이 깨닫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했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했노라 라고 하면서 깨닫는 마음이 없으므로 너희가 사랑이 없노라 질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만약 깨닫는 마음이 있었다면 레위기 십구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나오듯이 거류민까지 사랑하였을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고 너희에게 깨닫는 마음이 있었다면은 저기 믿지 않는 이방인들조차도 너희가 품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깨닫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둘째로, 이 깨닫는 마음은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가 깨닫도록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기부터 신명기에 오기까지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말씀의 어떠함을 교육받았고 설교를 들었고 모세로부터 아론으로부터 열두 지파의 각각의 우두머리들로부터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은혜를 알고 교육을 받았음에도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교만하여져서 단단하게 원어 그들은 돌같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거부했습니다. 깨닫는 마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시편 십팔 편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깨닫는 마음을 주실 때 다윗과 같은 고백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셨고 여호와 하나님 내 흑암을 밝히실진대 그들은 여전히 흑암 가운데 존재하게 됩니다. 우리 지난 금요설교 말씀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의 말씀에도 나오듯이 내 눈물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내 눈물이 주의 병에 가득 담기는 순간에도 여호와를 보게 하십니다라는 그 어려움과 절망의 상황 속에서 눈물이 주의 병에 담긴다는 고백 속에서도 어, 다윗은 깨닫게 하시는 주의 은혜 가운데 이러한 고백을 드렸던 것입니다. 괴롭고 혼란의 상태 속에서.
여호와의 어떠하심, 곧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과 은혜와 긍휼과 그의 깊고 넓고 오묘하심을 노래하게 되는 것, 이것은 깨닫는 마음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일 세대들은 특히 이런 마음이 없었습니다. 셋째로 깨닫는 마음은 우리의 어떠함을 알고 우리의 깨달을 바의 핵심인 주께로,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게 합니다. 로마 카톨릭은 레위기 십팔 장 오 절, 사람이 일을 행하면 그로 인하여 살리라. 사람이 일을 행했기 때문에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해서 마치 이 말씀을 근거로 자신의 공로로서 영생에 이르는 것으로 착각합니다. 오류이지요. 우리는 다윗의 고백처럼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라는 고백만 있어야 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로 말미암아 할 수 있게 될진대, 자기 허물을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에겐 허물밖에 없노라는 이 통곡의 고백은 오히려 그리스도께로 더욱 나가게 합니다. 이 통곡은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모든 요구와 의를 이루셨음에 대한 찬송으로 나아가게 하고, 성경을 통해서 자신의 어떠함을 확인함으로써 더욱 주의 은혜에 매달리게 합니다. 주께서 깨닫는 마음을 주실 때 우리는 오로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다, 화로다 나는 망하게 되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가는구나 고백이 가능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어, 어, 우리의 눈을 위해서 햇빛이 필요한 것 같이 우리의 마음에 성령이 성령의 조명하심, 감화하심이 필요한 것을 깨닫는 마음입니다. 우리에게 눈을 위해서 햇빛이 필요한 것 같이 우리의 마음에 성령의 조명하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성령께 의지하는 깨닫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같이 보실까요? 일 장 이십 절과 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 이 장 일 절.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일 장 이십 절 시작. 내가 본 곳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이가 이르시되. 아멘. 어, 질문 드리겠습니다. 일곱 별은 누구입니까?
일곱 교회의, 가영아 잘 읽어보세요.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입니다. 앙겔로스, 헬라어는 천사인데 여기 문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자를 의미합니다. 우리 가영이 대답해 주세요. 일곱 촛대는 무엇일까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를 의미합니다. 이 장 일 절 이후에 에베소 교회, 에베소 교회부터 나오는 일곱 교회를 의미합니다. 이 장 일 절을 보면은 말씀의 사역자를 붙잡고 각 교회에 다니시는 이 주님이시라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바로 이런 곳입니다. 말씀의 사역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지만 교회는 교회의 머리이신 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말씀의 사역자를 어, 잡고 이렇게 다스리시면서 친히 사역하시는 것이 교회라고 합니다. 그리하여 어린 아이에게는 어머니와 같이 맞추어 주시고 좀 더 자란 사람에게는 학교와 같이 맞추어 주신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요, 머리이신 주님이 그렇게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곧 머리이신 주님 그리스도께로 친히 주님이 몸을 세워 가시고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친히 이 교회 가운데서 끈이 되어 주셔서 이 진리이신 기록된 말씀, 객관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감화 가운데 우리에게 주관적으로 확실하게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말씀으로 각인시켜 주시는 것, 교회를 다니시는 이가 주님이실진데 주님이 그 사역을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성경의 역사상 그리고 오늘날까지 해서 가장 설교를 잘했던 분은 누구일까요? 음, 모세? 주님. 주님이 가장 잘하셨겠죠. 어디 하나님이시자 사람이신 주님이 당연히 잘하셨겠죠. 그럼 두 번째 서열을 매겨본다면 감히 누구일까요? 아까 우리 박수진 지사님 말씀하셨듯이 모세가 아닐까요? 주님이 말씀을 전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설교자가 훌륭했더니 백성들이 잘 들었더라? 그렇지 않고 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더라. 모세가 설교를 잘했더니 백성들이 들었더라? 아니요. 금송아지를 만들었더라. 끝까지 원망하다가 죽었더라. 심판 앞에 섰더라. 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아니, 전도사님, 그러면 목사님이 성령 충만하지 않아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럴까요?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설교했더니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아 찔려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더라. 사도행전 칠 장의 말씀의 증언입니다. 그럼 무엇이 문제일까요? 무엇이 문제일까요? 호세아서에 가장 북왕국 이스라엘이 가장 왕성했던 그 시기에 호세아 선지자가 북왕국 이스라엘의 멸망을 원인을, 중요한 원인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호세아 사 장 육 절 말씀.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도다. 아까 마음이 지식과 통하는 단어라고 했죠. 내 백성이 이 지식이, 깨달아 알고 있어야 할 지식이 없노라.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지식이 없노라. 복음서에 보면은 노래 후렴과 같이 계속해서 등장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끝에 기억나십니까? 마태복음 십삼 장 그리고 어, 십삼 장 구 절, 사십삼 절, 십일 장에 등장하는 것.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가 없다고 하십니다. 귀가 없다고 하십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보실까요? 에베소서 일 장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일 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어, 소개하면서 부르는 기도의 간절한 고백입니다. 깨닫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사 삼위일체 하나님의 부요하심을, 성부, 성자, 성령의 어, 깊고 넓으심을, 그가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의 정도를 부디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제 이야기를 저는 많이 안 하는 편인데요. 저기는 어, 조모와 조부께서 아직 살아계십니다. 두 분 다 이제 여든 어, 즈음이신데요. 어, 저희 조모께서 독특한 신앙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음, 우리 조모의 할아버지를 이제 정식 명칭으로 친척을 부를 때 진외할아버지라 부르더라고요. 촌수가 너무 복잡한데 그 할머니 아버지께서 이제 선교사들이 처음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함께, 그때 조사라고 하더라고요. 조사하셨는데 그때 선교사들이 들어왔을 때 같이 이제 통역하시면서 복음을 전했던 이제 우리나라의 일 세대세요. 그래서 수많은 그의 할아버지의 자손들이 이제 아, 딸이 우리 할머니시니까 하, 할머니의 동생들, 언니들, 그리고 남동생들, 목회자들이 많고 장로님들이 많으신데 어, 부정적인 것들을 더 많이 받고 그래서 잘 이야기를 안 해요. 너무너무 많은 한국교회의 어떠함들을 보아왔고 어, 그래서 남들이 신앙을 자랑할 때 어, 나는 그게 부정적인 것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어, 저는 오히려 침묵하는 편인데, 그 부정적이라고 해서 남들이 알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은밀한 것들, 어쩌면 기복적인 것들, 우리 한국교회의 신앙의 어떠함들이 그럴 수밖에 없는 거구나 하고 저는 많이 배웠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시간이 지나고 보니 우리 조모께, 할머니께 감사한 것은 어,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는 어, 교회에 가거든 담임 목사님께 인사를 잘해라. 어, 예의를 갖추어라. 두 번째는 교회에서, 교회에서 어, 이단적인, 그러니까 총회에서, 노회에서 그 담임 목사님을 이단이라고 규정하기 전까지는 어, 그 교회를 떠나지 말고 붙어 있어라. 어, 물론 많은 교훈을 주셨지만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니 그 의미가 이제는 와닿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할머니께서 말씀하시기를 듣는 자의 책임이 크다. 어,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훈련을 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이 조그말 때부터 하나님, 할머니의 그 무릎팍에 앉아서 들었던 이야기들이 기억납니다. 이제 조금, 이제 조금 이해가 갑니다. 음. 우리 한국교회 초기부터 많은 부흥이 있었지만 얼마나 그만큼 많은 오류들이 있었습니까? 어, 기복적인 신앙들, 어, 그리고 또 그 복음에 대한 몰이해로 말미암은 잘못된 신앙의 모습들. 감사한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들이지만 그만큼 많은 오류들도 있었을진데 제게 남아있는 하나의 우리 가정교육에서의 교훈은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기도하여라 지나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우리가 교회에 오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될, 우리 주일학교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해야 될 기도 제목은 이것은, 이것임은 분명합니다. 이사야서에 하나님께서 잠이, 잠을 자게끔 영을 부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잠이 드는 영을 부으신다고 하셨습니다. 말씀이 들리지 아니하십니까? 위기입니다. 어, 당장 엎드려 기도하셔야 될 때입니다. 주님, 부탁드려오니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깨닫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어, 주님, 저를 이미 가르칠 만하게 기경하여 주셨사오니 부디 주님 계속하여 주님의 의가 은혜가 저로 하여금 주님의 말씀을 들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의 아둔한 이성에 빛을 비추어 주셔서 하나님의 넓고 깊고 부요한 주님의 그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깨닫는 마음과 듣는 귀와 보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가 주일 예배당에 나오셨을 때 교제보다 서로에게 눈인사를 나눈 것보다 떠듦보다 먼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담임 목사님, 부교역자 우리 목사님들 주중에 어, 스무 시간, 서른 시간 이상씩 말씀 충분히 준비하십니다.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시는 만큼 본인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본인의 한 주간의 분주했던 삶들 마감하고 내려놓고 깨닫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 거기에 우리의 인생의 싸움이 달려있다고 확신합니다. 이것이 어, 선지서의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 중에 하나이고 주님이 엄중히 말씀하셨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부디 깨닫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어, 입술에 마음에 끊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의가 되실 뿐만 아니라 거룩함이 되시는 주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고 말씀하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주님의 엄중한 경고를 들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유효한 줄 아오니 주님, 우리에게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교만과 아집과 연약과 죄악들을 날마다 회개하는 심령으로 주의 전에 나오게 하시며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받는 아름다운 심령을 허락하시되, 요셉이 주의 말씀 기억하여 그 순간에 범죄하지 않았듯이 우리가 세상의 많은 여건 속에서 살 때도 깨닫는 마음 허락하셔서 주의 말씀이 참으로 우리의 발의 등이 되고 빛이 되셔서 우리가 온전히 주의 기뻐하시는 자리에만 서는 이 땅 지상의 나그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모습조차도 주께 올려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